안녕하세요. 코인콜로세움입니다. 오늘은 본전치기 매매 1% 챌린지 4일차인데요. 실제 매매 내역과 실제 레퍼럴 payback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처음 금액인 62.27달러가 현재 얼마가 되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4일차인 지금 66.37달러가 되었는데요. 비율로 따지면 4일 동안 시드가 6.58% 증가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첫 시작날인 11월 17일부터 현재까지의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11월 17일 제외 하루에 딱 한 번만 매매를 했습니다. 하루에 여러 번 매매하는 것이 개인적으로 더 어렵기 때문에 저는 고레버리지를 써서 한 번만 매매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절대 이렇게 매매하지 마십시오. 레버리지 50대면 payback으로 1.2% 정도 받을 수 있으니 이를 기준으로 레버리지 10배면 5번, 5배면 10번 매매하시면 하루에 1% 버는 것입니다. 아무튼 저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 수수료 부분인데요. 왜냐면 본전치기 매매는 레퍼럴을 역이용해서 수수료를 떼어먹는 매매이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한 번 포지션당 약 2달러 정도의 수수료가 나가고 총 사용한 수수료는 약 10달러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OKX 거래소 기준 레퍼럴 payback이 35%이니까 총 약 3.5달러의 수수료가 돌아와야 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우측에 fee rebate라는 문구와 함께 사용한 수수료가 들어온 것을 알 수 있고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진짜 총 약 3.5달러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부계정 말고 본계정으로 실제로 본전치기 매매로 하루에 커피 한 잔값 벌자는 느낌으로 욕심을 버리고 꾸준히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저처럼 매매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욕심을 버리시고 하루에 1%만 버는 것을 목적으로 가장 안전하게 본전치기 매매를 하는 것은 어떤가요? 1% 챌린지는 처음 시드인 62달러가 2배인 124달러가 될 때까지 계속됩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소식 올릴 테니 궁금하신 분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전치기 매매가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댓글창에 해당 매매 강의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